자, 방송 장악을 위한 이 권력의 압박으로 이천팔 년에 해임됐던 정연주 전 케이비에스 사장 스튜디오로 직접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예.
건강 괜찮으시죠?
아주 좋습니다, 요즘. 예.
네. 아유, 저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예, 뭐, 정권 교체되고 나니까 건강이 절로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laughs> 아, 다행입니다. 정말 건강 좋으신 것 같아서요.
예, 예, 예. 제가 케이비에스에서 오 년 사 개월을 사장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특히 케이비에스 기자들 중에 이십 년 차 이상 기자들 중에는 상당수가 과거에 땡전 뉴스 시절에 이 기자 훈련을 받아왔고 또 이 사고방식이 거의 어, 조중동하고 일치가 돼요.
예. 음,
가치관 자체가.
아하.
그래서 그때 사실은 그 부장급 이상 인선을 할 때 참, 어, 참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인사들을 많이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인력풀이 방송사에도 좀 좁았군요, 그러니까.
아주 좁죠. 아주 특히 방송사가 심합니다.
아.
특히 그, 어, 연배가 높은 시니어 쪽에는 어, 제가 이제 그 바로, 바로 그런 사람들이 이 전면에 저 지난 구 년 동안 배치가 됐고 또 그런 사람들이 자기하고 가치관이 같고 자기 입맛에 맞는 기자들을 핵심 부서에 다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는 어 이에 저항하는 사원들을 가차없이 해임하거나 해고하거나 그 다음에 부다, 저, 엉, 얼토당토않게 무슨 스케이트 관리하는 데를 보내거나 무슨 빵 교육을 시키거나 하는 어처구니 없는 곳으로 전보를 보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주요한 프로그램들 예컨대 케이비에스의 그 특히 수구기득권 언론들에 대한 보, 그 비평을 했던 케이비에스의 미디어 포커스, 엠비씨, 엠비씨의 미디어 비평 같은 프로들이 없어지거나 무력화돼 버리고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의 그 시사투나잇 같은 프로도 없어져 버리고 그 이번에 공범자들이 나옵니다마는 그렇게 없어진 자리에 이명박 대통령이 등장을 해서 안녕하십니까 대통령입니다 하는 이런 프로그램이 새로 생기고 그러니까 어, 정권을 그 권력을 감시하고 비판하는 프로그램은 사라지고 그 권력의 입맛에 맞는 프로그램들이 다시 이렇게 배치가 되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사람을 우선에 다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프로그램 정리를 하고 그래 되면 다 제압이 끝난 것이죠.
음, 음, 음. 음. 그렇죠. 해고해버리고. 예. 음. 음. 예. 네네. 맞아요. 예. 그렇죠. 음. 음. 예. 음. 예. 자, 그리고 나서 구 년 동안 공영방송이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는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들이 너무나 생생하게 잘 알고 계실 테니까 더 이상 그런 여쭙지 않겠습니다.
음.
얼마나 추락했는지는. 자, 어떻게든지 바로 세워야 되는데 그럼 어디서부터 할 거냐 이제 문제가 이제 현실적인 과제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조금 전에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방송을 장악하려고 하는데 사장부터 쳐내고 자기 사람을 사장으로 앉히고부터 시작이 됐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네. 예. 네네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명박 정부는 그렇게 했는데 그렇다고 문재인 정부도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형식 논리로 본다면.
어, 그건 이제 그 정권에서 예를 들면은 만약에 문재인 정부에서 저한테 하듯이 온갖 그 권력기관을 총동원해서 아주 그 이 불법적으로 어, 그런 얼토당토 않는 그런 죄목을 뒤집어 씌워서 하는 그거는 그렇게 할 수는 안 되는 건데, 다만 지금 어떤 문제가 있냐 하면은 어 지금 현재 케이비에스, 엠비씨 지도부 경영진, 사장, 이사회 이사장 같은 분들은 사원들에 의해서 탄핵이 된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음. 사실상 탄핵이 됐다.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저, 저, 그 양사의 그 여론조사가 있는데 사원들 여론조사를 보면은 엠비씨 경우에 사원들의 구십오 점 사 퍼센트가 김장겸 사장 물러가라 그랬고 고영주 이사장 구십오 점 구 퍼센트가 물러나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
예, 예.
예, 예.
그다음 케이비에스 경우에는 고대영 사장 물러나라고 하는 사원들의 그 여론이 팔십팔 퍼센트고 이인호 사장, 이사장 물러나라는 게 구십 퍼센트입니다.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구십 퍼센트 안팎의 혹은 그 이상의 사원들이 이 사람들은 공영방송을 해친 주범들이기 때문에 탄핵을 한 상태입니다.
네. 박근혜 탄핵 찬성 비율보다 더 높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 사태하고 같은 것이고 저를 쫓아낼 때 논리는 마치 노무현 대통령 탄핵하고 어떻게 같이 비슷하다는 비유가 가능합니다.
네. 아, 그렇네.
그, 그때는 노무현 대통령을 탄핵할 때는 정치권이 그, 이, 저, 당시 어, 한나라당을 비롯한 정치권이 그렇게 자기들이 어떤 권력 담합하고 야합해서 노무현 대통령을 아주 그 무슨 선거법 위반이라는 그런 아주 경미한 사안을 가지고 탄핵을 했는데 결국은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저항을 한 케이스고, 그다음에 박근혜 대통령은 온 국민, 많은 다수의 국민이 저 사람 저 대통령 하면서 국정을 농단하고 능력이 없었다.
예, 예, 예. 음. 일종의 담합 내지 야합이었죠. 예. 그렇죠. 음, 음.
그래서 탄핵을 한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제가 쫓겨날 때 정치 권력이 동원된 그것하고 그다음에 지금 현재의 양쪽 어, 그, 그 사장이나 이 지도부를 교체하는 거는 근본적으로 성격이 일단 다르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예. 음. 사장님께 말씀하신 게 딱 뭡니까? 그러니까 권력의 정치 논리냐 아니면 민심의 요구냐 확실하게 대별이 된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어, 저도 물론 이제 이천팔 년에 그 제가 버틸 때, 예, 공영방송의 독립성을 위해서 사장의 임기가 중요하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음. 네.
지금 그 논리를 그대로 지금 사원들로부터 국민들로부터 탄핵을 받은 그 양쪽의 사장, 이사장이 그 논리 그대로 적용하는데 버티고 있는 건데, 그런데 문제는
음. 그러면서 버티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음.
공영방송의 사장의 임기라는 것이 신성불가침한 게 아닙니다.
어.
그것이 뭐 무슨 짓을 해도 삼 년은 지켜져야 한다는 거 아닙니다. 공영방송 사장보다도 더 무거운 존재인 대통령의 임기도 대통령이 뭔가 잘못하고 국정을 농단하고 능력이 없을 때는 국민들이 탄핵을 하는 판에 당연히 어 만약에 지금 현 사장이나 이사장이나 이 사람들이 제대로 공영방송을 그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망가뜨리는 주범이라고 할 경우에는 당연히 탄핵을 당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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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탄핵을 당해야 되는 것이고 특히 이제 지금 케이비에스하고 엠비씨에는 어떻게 어떤 문제가 있냐 하면은
음, 음. 예.
어 지난 구 년 동안 여러 가지 법을 어긴 행위들이 있었습니다.
음.
법을 어긴 그 경영진하고 지도부에서 법을 어긴 행태가 있어 왔는데 그게 구체적으로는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그 도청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민주당 도청 사건이 있었고요.
민주당 도청 사건 말씀하시는 거죠?
도청 사건이라는 건 매우 중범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케이비에스에도 어 부당노동행위가 있었고요.
네.
그다음에 엠비씨에는 부당노동행위가 철철 넘칩니다. 구 년 동안 상시적으로 거의 이게 상습적으로 자행이 돼가지고 그 부당, 부당노동행위의 그 숫자가 칠십 건이 훨씬 넘습니다.
음. 네. 어휴. 예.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어 이명박 박근혜 시절에는 이 사건들이 거의 수사기관에서 제대로 수사조차 안 했어요. 그냥 유야무야 되고 넘어가고 심지어 엠비씨 고영주 이사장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대통령 후보를 칭해서 공산주의자라고 그랬잖아요.
음, 음.
그 사건도 최근에서야 검찰이 수사를 해가지고 지금 불구속 기소를 한, 그 과거에는 아예 수사조차 안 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음, 음.
그러니까 방송사의 주요 인사들이 법을 어긴 행위를 해도 지금까지 수사기관에서 그를 엄정하게 사법 그 처리를 안 했습니다.
음.
이게 저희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심각한 문제입니다.
음.
그래서 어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그 도청 사건에 대해서 지금 어 경찰에서 그 무혐의 처리했는데 그게 지금 새로운 증거가 최근에 일부가 나왔고 그래서 이거는 어 이, 이 무슨 정권 차원에서 개입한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법을 엄정하게 집행한다는 차원에서 도청 사건 다시 수사해야 되고 그다음에 부당노동 행위가 있다면은 지금 이제 엠비씨 특별노동관이 들어 근로감독관이 들어와 있는데 거기서 어, 엄정하게 그 조사를 해가지고 검찰에 고발을 하게 될 경우에는 검찰에서 이거는 법을 어긴 거기 때문에 그거는 어 법을 그러니까 아, 엄정하게 다스리라는 측면에서 반드시 이거는 어, 수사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예. 그렇죠. 음. 음. 예. 음흠. 근로감, 근로감독하고 있죠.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거는 무슨 정권 차원의 문제가 아니거든요.
근데 방송, 근데 방송사 일각에서는 그게 바로 방송장악 음모다 그러고 자유한국당에서도 방송장악 음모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그 지금 현재 방송사에서 그런 주장 혹은 어, 야당에서 그런 주장하는 분들의 주장은 어, 그분들이 그런 주장을 할 어, 자격이 있는가라고 되묻고 싶어요.
네. 음.
과거에 자기 자신들은 그러지 않았었고, 그리고 이건 어디까지나 무슨 권력이 개입한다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고 법을 과거에는 법을 제대로 집행을 안 한 건데 그걸 제대로 집행을 하자는 거니까 그건 어 무슨 옛날에 봐주기 수사를 지금은 제대로 하자는 그, 그게 무슨 방송 장악하고 관계가 있습니까?
음. 예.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그 이호성 방송통신위원장이 임명이 됐어요.
아, 예, 예.
그 뭐 야당 같은 경우는 좀 반발을 하던데 청문회 과정에서 여러 가지 도덕성 문제가 제기가 됐는데 어떻게 또 이걸 임명을 하느냐라고 반발을 하던데 이용서, 그러니까 이호성 방송통신위원장 체제의 방통위가 하나의 어떤 그 여기서 그러니까 그 균형점을 잡고 방향 탈거를 할 수 있다고 기대를 하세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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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방송위원, 방송통신위원회 차원에서 어떤 일을 할 것인가는 앞으로 이호성 위원장 체제의 방송통신위원회가 고문, 고민을 해야 할 문제라고 봅니다.
그렇죠. 네.
가령, 어, 특히 그 방송문화진흥재단 방문진 같은 경우는 감독기관이 어, 바로 방통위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 만약에 그 엠비씨의 부당 노동 행위 같은 것들, 행위 같은 것이 조사가 진행이 되고 사법 조사가 진행되고 하는 과정에서 과연 그, 그것을 지휘, 감독해, 관리하고 감독해야 되는 방문진이 제대로 감독하지 않았을 때 그 책임 문제는 어떻게 할 것인가는 그런 방통위가 앞으로 어떻게 할 건가는 그쪽에서 스스로 어, 결정을 해야 할 문제고요.
음. 음. 원칙대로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아니, 뭐 자기들이 원칙대로 하리라고 보고요.
음.
뭐 그게 저 방송통신위원회가 당연히 해야 할 임무라고 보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그 엠비씨가 지금 하고 있는 방송들이 거의 권력 방송을 거의 사유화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보이거든요.
예.
자기들에 대한 예를 들면은 근로감독관 어, 조사 같은 거를 뭐 언론 장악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사유화하는 그런 경향들을 보고 있는데, 예, 그런 것들은 어, 엄정하게 그 이 모니터를 해가지고 방송 불공정 방송 사례는 없는지, 그리고 어, 지상파뿐만 아니라 특히 종편 같은 경우에는 엄정하게 그 이 모니터를 강화해 가지고 과연 불공정하고 어, 이 그 편파적인 그런 방송 내용은 없는지에 대해서 감시 체제를 강화해야 됩니다.
음. 네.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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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공영방송 사장을 오 년 넘게 하셨고, 그다음에 또 지금 공영방송의 현실을 이렇게 이제 그 염두에 두시면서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에게 시청자 아니겠습니까?
네.
공영방송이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이고 왜 소중한지 어떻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어, 참 공영방송은 그 사회에 아주 소중한 공공재입니다.
예.
어, 이제 일반 신문이나 일반 민간 어, 기업이 하는 그 사영 방송은 지금 종편이나 뭐 이런 어, 그 민간 방송들은 어차피 이 그 이 사주의 눈치를 보거나 아니면은 그 광고주의 눈치를 보거나 아니면은 그 이 시청률의 그, 그 노예가 되거나 하는 그런 어, 그래서 뭐 막장 드라마도 나오고 <laughs> 그다음에 뭐 이 자극적인 프로그램도 만들고 이러는데 그런 면에서 공영방송 특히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 국민들 뭐 수신료 물론 전부는 아닙니다만 일부 상당 부분이 재원으로 충당되는 공영방송 경우에는 그런 소위 자본이로, 자본으로부터의 압력에서 자유롭고 그다음에 시청률로부터도 상대적으로 훨씬 자유롭기 때문에 방송 청정지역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예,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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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청정지역.
청정지역, 그 사회에서 때묻지 않는 그런 어, 방송 청정지역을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공영방송이 가지고 있는 그 막강한 자원, 지금 케이비에스, 엠비씨를 생각하시면은 어, 될 텐데 그 엠비씨, 케이비에스 가지고 있는 막강한 자원으로 어, 특히 그 사회의 그 지향하는 어떤 가치들, 사회 정의나 아니면 인류의 보편적인 가치를 지향하는 그런 방송 보도를 하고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하면은 일반 어, 우리 특히 종편이 막 그 막 여러 가지 온갖 망가진 그런 방송들을 많이 하잖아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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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렇죠.
그런 경우와 대비되는 정말 우리 사회에 필요한 그런 어, 공공재를 제공할 수 있는 것이 공영방송입니다.
음.
그, 그래서 이거를 잘 활용을 하면은 정말 그 사회의 귀한 존재가 되고 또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온갖 다양한 견해들을 녹이는 용광로가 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그 정권 차원에서 개입을 해가지고 지난 구 년처럼 저렇게 돼버리고 나면은 저 아까운 공공재가 그야말로 쓰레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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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그렇죠. 전파는 국민의 것인데요.
그렇죠. 공, 전파는 이게 사유가 될 수가 없는 공공재거든요.
음. 그렇죠.
예.
음. 알겠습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텐데요.
네.
너무나 생생하게 잘 알고 계실 테니까 더 이상 그건 여쭙지 않겠습니다.
음.
얼마나 추락했는지는. 자, 어떻게든지 바로 세워야 되는데 그럼 어디서부터 할 거냐 이제 문제가 이제 현실적인 과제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조금 전에 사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방송을 장악하려고 하는데 사장부터 쳐내고 자기 사람을 사장으로 앉히고부터 시작이 됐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네네. 예. 네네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명박 정부는 그렇게 했는데 그렇다고 문재인 정부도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형식 논리로 본다면.
어, 그건 이제 그 정권에서 예를 들면은 만약에 문재인 정부에서 저한테 하듯이 온갖 그 권력기관을 총동원해서 아주 그 이 불법적으로 어, 그런 얼토당토 않는 그런 죄목을 뒤집어 씌워서 하는 그거는 그렇게 할 수는 안 되는 건데, 다만 지금 어떤 문제가 있냐 하면은 어 지금 현재 케이비에스, 엠비씨 지도부, 경영진, 사장, 이사회 이사장 같은 분들은 사원들에 의해서 탄핵이 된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말이 안 되는 거죠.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음. 사실상 탄핵이 됐다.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저, 저, 그 양사의 그 여론조사가 있는데 사원들 여론조사를 보면은 엠비씨 경우에 사원들의 구십오 점 사 퍼센트가 김장겸 사장 물러가라 그랬고 고영주 이사장 구십오 점 구 퍼센트가 물러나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장.
예, 예.
예, 예.
그다음에 케이비에스 경우에는 고대영 사장 물러나라고 하는 사원들의 그 여론이 팔십팔 퍼센트고 이인호 사장, 이사장 물러나라는 게 구십 퍼센트입니다.
음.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구십 퍼센트 안팎의 혹은 그 이상의 사원들이 이 사람들은 공영방송을 해친 주범들이기 때문에 탄핵을 한 상태입니다.
네. 박근혜 탄핵 찬성 비율보다 더 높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박근혜 탄핵 사태하고 같은 것이고 저를 쫓아낼 때 논리는 마치 노무현 대통령 탄핵하고 어떻게 같이 비슷하다는 비유가 가능합니다.
네. 아, 그렇네.
그, 그때 그 부장급 이상 인선을 할 때 참, 어, 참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인사들을 많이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 예. 인력풀이 방송사에도 좀 좁았군요. 그럼.
아주 좁죠. 아주 특히 방송사가 심합니다.
아.
특히 그, 어, 연배가 높은 시니어 쪽에는 어, 제가 이제 그 바로, 바로 그런 사람들이 이 전면에 저 지난 구 년 동안 배치가 됐고 또 그런 사람들이 자기하고 가치관이 같고 자기 입맛에 맞는 기자들을 핵심 부서에 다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는 어 이에 저항하는 사원들을 가차없이 해임하거나 해고하거나 그 다음에 부다 저 엉, 얼토당토않게 무슨 스케이트 관리하는 데를 보내거나 무슨 빵 교육을 시키거나 하는 어처구니 없는 곳으로 전보를 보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에 주요한 프로그램들 예컨대 케이비에스의 그 특히 수구기득권 언론들에 대한 보, 그 비평을 했던 케이비에스의 미디어 포커스, 엠비씨, 엠비씨의 미디어 비평 같은 프로들이 없어지거나 무력화돼 버리고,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의 그 시사투나잇 같은 프로도 없어져 버리고, 그 이번에 공범자들이 나옵니다마는 그렇게 없어진 자리에 이명박 대통령이 등장을 해서 안녕하십니까 대통령입니다 하는 이런 프로그램이 새로 생기고, 그러니까 어, 정권을 그 권력을 감시하고 비판하는 프로그램은 사라지고 그 권력의 입맛에 맞는 프로그램들이 다시 이렇게 배치가 되는.
음, 음, 음. 음. 그렇죠. 해고해버리고. 예. 음. 음. 예. 네네, 맞아요. 예. 그렇죠. 음. 음. 예. 음.
그래서 어 그러니까 사람을 우선에 다 정리를 하고 그다음에 프로그램 정리를 하고 그래 되면 다 제압이 끝난 것이죠.
예. 자, 그리고 나서 구 년 동안 공영방송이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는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들이 너무 자, 방송 장악을 위한 이 권력의 압박으로 이천팔 년에 해임됐던 정연주 전 케이비에스 사장 스튜디오로 직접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오랜만입니다. 예.
건강 괜찮으시죠?
아주 좋습니다, 요즘. 예.
네. 아유, 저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예, 뭐 정권 교체 되고 나니까 건강이 절로 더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laughs> 아, 다행입니다. 정말 건강 좋으신 것 같아서요.
예, 예, 예. 제가 케이비에스에서 오 년 사 개월을 사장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보니까 특히 케이비에스 기자들 중에 이십 년 차 이상 기자들 중에는 상당수가 과거에 땡전 뉴스 시절에 이 기자 훈련을 받아왔고 또 이 사고방식이 거의 어 조중동하고 일치가 돼요.
예. 음.
가치관 자체가.
아하.
그래서 그때 사실은